네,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 대리입니다. 자, 오늘은 디스플레이 산업과 첨단 제조 장비 분야의 흐름 속에서 최근 주목받고 있는 기업 하나를 짚어보겠습니다. 그 기업은요, 바로 필옵틱스인데요. 자, 그러면 지금 디스플레이 산업이 왜 다시 살아나고 있는가부터 알아봐야겠죠. 자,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 최근 글로벌 이 디스플레이 업계에서는요, 이 LCD 대신 OLED 패널에 대한 수요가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그래서 OLED 생산을 위한 설비 투자가 증가하고 있는데요. IT용 OLED, 노트북이나 태블릿, 모니터는 물론이고요. 그리고 자동차용 OLED, flexible OLED 등 적용 분야가 점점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흐름은요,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지금 구조적 변화에 있습니다. 이 글로벌 시장 조사 기관들은 2020년부터 2027년 사이 디스플레이 장비 투자 중 OLED가 차지하는 이 비중이 크게 증가할 거라는 전망을 하고 있죠. 자, 디스플레이 업체들이 신규 생산 라인을 구축하거나 기존 라인을 OLED 중심으로 전환할 경우, 그리고 관련된 장비와 이 부품을 공급하는 기업들, 즉 장비 업체들에게는 곧바로 수주 기회가 생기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런 산업 흐름 속에서 이 필옵틱스라는 회사는 지금 뭘 하고 있는가 살펴봐야겠죠. 자, 필옵틱스는 OLED 장비, 특히 레이저 기반 가공 장비를 주력으로 하고 있습니다. OLED 패널 생산에서 유리 기판을 절단하거나 박리하는 공정은 핵심 공정 중 하나이고, 이 공정 정밀도와 안정성은 디스플레이 품질과 직결이 됩니다. 자, 최근에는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OLED 수요가 늘면서 IT용뿐 아니라 자동차용 OLED, 대형 디스플레이용 OLED, flexible OLED 등 다양한 수요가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또 OLED 패널 출하량은 전 세계적으로 증가세에 있고, 2025년에는 스마트폰 중심이던 이 OLED가 노트북, 모니터 등 IT 장비로도 본격 확대될 것입니다. 자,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면 OLED 라인 증설, 신규 업그레이드, 신규 공정 장비 수요 증가 구조가 앞으로 수년간 반복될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이 수요의 첫 번째 수혜자는 장비를 공급할 수 있는 기업들에게 돌아가겠죠, 여러분들. 그게 바로 이 필옵틱스 같은 회사들입니다. 자, 여기서 제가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만약 디스플레이 시장이 OLED 중심으로 바뀌면서 매년 수요가 크게 늘어나는 시점에서 여러분이라면 어떤 기업을 눈여겨보시겠습니까? 패널 생산 기업일까요? 아니면 그 패널을 만들기 위한 이 장비와 부품을 공급하는 기업입니까?
저는요, 후자를 선택합니다. 패널 생산은 물론 중요하지만 설비 투자와 장비 수주는 매번 반복되는 수요입니다. 패널 업체들이 바뀌고 증설하더라도 장비를 공급하는 기업은 지속적으로 필요합니다. 그 필요로 하는 기업이 이 필옵틱스 회사입니다. 이 필옵틱스는 OLED뿐만 아니라 또 뭘 하고 있죠? 2차전지 공정장비, 기타 첨단 모듈 가공장비 등 사업 포트폴리오가 아주 다양합니다. 이 점도 강점이 되겠죠. 그리고 디스플레이 시장만을 보는 것이 아니라 전기차 배터리, 산업용 부품, 미래 공정기술까지 바라볼 수 있는 회사가 이 필옵틱스 회사라는 겁니다. 이런 다각화는요, 특정 산업의 변동성에 의한 이 리스크를 분산을 시켜줍니다. 하지만 투자자라면 반드시 고려해야 할 이 리스크도 존재합니다. 자, 리스크 뭐가 있을까요? 이 리스크를 좀 설명드리기 전에 저희 구독자분들 축하드릴 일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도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같이 시청하시면서 함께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직 못 들어오신 분들은 잠시 뒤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요즘처럼 이 종목 간의 변동성이 큰 장에서는 무조건 장기만 고집하기보다는 짧게 흐름을 보고 치고 빠지는 것도 하나의 수익을 볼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전략입니다. 어디에 돈이 들어오는지 미리 확인하는 게 정말 중요한데요. 자, 여러분들 오른쪽 함께 한번 보실게요. 자, 여기는 제가 책임자로 있는 이 단타 신호방입니다. 오늘이 12월 11일이죠. 그쵸? 제가 수요일 이 12월 10일 날 장마감 전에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약속의 3시에 이 수급과 거래량, 체결 강도가 강하게 붙는 종목들을 제가 전체적으로 좀 분석을 해서 실시간으로 하루마다 장마감 시간 전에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 돈을 받지 않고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수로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짧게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제가 12월 20일 수요일 날 추천을 드렸던 대성산업입니다. 이 대성산업은요, 에너지, 자원, 사업 포트폴리오를 재조명과 인프라 수요 회복 기대감으로 제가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차트를 함께 보시면 오늘 이 종목 상한가 찍어줬습니다. 고가 기준 약 30% 상승해줬습니다. 이 종목은 오늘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상한가를 찍어줬습니다. 차트 보시면 앞전 거래량을 잡아먹는 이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장대 양봉 세워줬습니다. 장대 양봉을 세워줬다라는 것은 이 매수세가 강하다라는 뜻이잖아요. 꽉 찬 양봉일수록 다음날에 상승 가능성이 더 높죠. 자, 이 종목은 아직 가족방에 제가 아직 매도 타점 안 드렸습니다. 혹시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 이 오른다라는 말에 지금 막 절대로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제가 타이밍을 알려드릴 겁니다. 잠시 기다려주세요.
이 종목은 내일 좀 더 지켜보고 안전하게 1차 매도 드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건 강요는 없습니다. 더 안전하게 가실 분들은 내일 장 열리시면 전량 매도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마지막까지 이 핸드폰 알림 꼭 집중해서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대성산업 종목 잡으신 구독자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일동제약입니다. 자, 일동제약은 이 비만, 위장관, 치료제 파이프라인, 글로벌 진출 기대감으로 추천을 드렸습니다. 오늘 이 종목도 상한가 찍어줬습니다. 고가 기준 약 29% 상승해줬습니다. 저도 오늘 이 종목으로 수익 많이 봤는데요. 자, 이 종목도 제가 오후 2시경이었죠. 여러분들 오후 2시에 4만원에 전량 매도 타점 드렸습니다. 일동제약 종목 잡으신 구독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도 분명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번 무료 급등주 이거 놓치셨다고 전혀 아쉬워하실 필요 없습니다. 제가 앞으로 제가 분석한 종목들을 계속 안내를 해드릴 거니까요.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상단에 제가 연락처 하나를 띄워놨습니다. 010-4825-0472 이 번호로 제가 이대리잖아요. 번호 2번 숫자 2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른 개인정보 필요 없고요. 가입 같은 거 일절 없고요. 돈 내시는 것도 절대로 없습니다. 수익 난다고 해도 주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이 종목들로 같이 매매를 하고 있고 저는 영상 시청 수익으로도 벌고 있기 때문에 제 채널에만 성장만 도움을 주시면 저는 그걸로 만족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의미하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안 눌러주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추천드렸던 세 번째 종목은요, 이문온시아입니다. 자, 이문온시아는 면역항암, 이중항암체, 임상 진전과 글로벌 기술 수출 기대 재부각으로 제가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차트를 한번 보시면 고가 기준 약 28% 상승해 줬습니다. 자, 이 종목도 장시작과 동시에 폭등을 해줬습니다. 오늘 일동제약이랑 이문온시아 이 두 종목으로 수익을 많이 봤습니다. 오늘 오전장 열리고 제가 10시 30분경이었죠. 자, 구독자 방에 13,900원에 제가 전량 매도 타점 드렸습니다. 자, 이문온시아 잡으신 구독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세 종목 함께 보셨는데요. 세 종목 모두 수익 중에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제가 늘 말씀드리고 있는 게 뭐죠? 큰 돈으로 무리하게 들어가는 건 제가 절대로 권하지 않습니다. 저도 부담이 되기 때문에 항상 이 10만원에서 이 100만원 정도만 이 투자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주식 공부하면서 용돈 벌어간다는 이 생각으로만 접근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 이 세 종목 모두 수익이었잖아요. 100만 원에 20% 수익만 보셔도 하루에 20만 원입니다. 여러분들. 절대 작은 돈이 아닙니다. 물론 투자금이 이 1천만 원이었다면 1억이었다면 용돈이 아니라 좀 인생이 바뀔 수도 있겠지만 항상 제 방은 언제나 이 안전 제일입니다. 여러분들. 요즘 워낙 이상한 업체나 사기성 채널이 많아서 다들 조심스러운 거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더 투명하게 근거 기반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못 믿으시겠다면 억지로까지는 들어오실 필요는 없습니다만 한번 들어오셔서 야, 얘도 이상한 놈이네 하시면은 그냥 돌아서 나가시면 여러분들의 아무 문제가 없죠. 그쵸? 하지만 이런 사기성 업체일 거다라는 이 판단으로 여러분들이 변함이 없으시면 여러분들의 변화도 없게 되는 겁니다. 제가 드리는 이 정보나 자료 그리고 추천드리는 이 종목들 체크하면서 아, 이 대리가 이렇게 시장을 보는구나, 그 느낌만이라도 눈치 보지 마시고 확인만이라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결국 이 스스로 이 판단할 수 있어야 이 주식시장에서 오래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자, 할 말이 진짜 많은데 제가 시간이 많이 없는 관계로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리고 마지막으로 짧게 종목 분석방만 좀 보여드리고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 빠르게 이 오른쪽 보시겠습니다. 자, 여기는 제가 현재 책임자로 있는 이 종목 분석방인데요. 자, 보시면 제가 이렇게 카카오TV에서도 지금 실시간으로 장시작 오전과 장마감 오후로 나눠서 약 30분씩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하는 게 정말 많죠. 제가 이렇게 집에서 아침부터 일어나서 잠들 때까지 이 주식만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국 증시가 미국 증시에 반영을 많이 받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장 열리기 전에 일어나서 해외 증시 이슈들을 오전에 좀 정리를 좀 해서 우리 증시에 반영이 될 만한 이 요소들이나 종목 진단이나 주식에 관련된 모든 것들을 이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이 방송한다고 알림을 드리고 있고요. 또 보시면 주가에 반영이 될 만한 이 최신 기업 자료나 이슈, 뉴스들을 정리해서 제가 매일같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것뿐만 아니라 이 개인적으로 구독자분들이 궁금하신 종목 진단이나 이슈와 자료, 그리고 주식 관련된 거 뭐든 요청하시면 제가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구독자분들이 제일 뜨거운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이 신호방, 이렇게 종목 분석이 끝나면 제가 알림을 드리고 이 링크를 들어가면요, 제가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이 장마감 전 이 추천 종목들 보이시죠? 이렇게 연결이 돼서 매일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신호방, 종목 분석방, 주식 소통방 이렇게 세 방 있는데 세 방 모두 무료로 이용 가능하시니까요. 원하시는 방 선택 사항으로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실시간 데이터 기반이라 그날 그 정보 그대로 받아보셔야 의미가 있기 때문에 영상으로는 이 시간상 전달이 늦어집니다. 참고해 주세요. 자, 12월 달 이 수익률도 현재 237%입니다. 잘 따라와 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자, 12월 달에 또 이벤트들 아직 많이 남아 있잖아요. 제일 중요한 2025년 마지막 FOMC 남아있고, 제가 지금처럼 또 책임감 갖고 또 분석 한번 해볼 테니까요. 이대리와 가족같이 지내면서 함께 주식시장을 격파해 나가실 분들은 자, 상단에 번호 띄워놨습니다. 010-4825-0472 이 번호로 문자로 이대리의 숫자 2라고만 보내주시면 초대 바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이 12월 11일 날짜 이 세 종목도 올려놨습니다. 들어오셔서 세 종목 확인하시고 저랑 관점이 맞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대리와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다들 누르셨죠? 자, 그럼 영상 본론으로 돌아와서 리스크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리스크는 이 전세계 디스플레이 업계에서 이 수요의 흐름이 예상대로 유지되어야겠죠. OLED 수요가 줄거나 이 경쟁 디스플레이 기술, 이 LCD, 마이크로 LED 등 이 각광을 받을 경우 설비 투자 계획이 축소가 될 수가 있습니다. 과거를 돌이켜보면 이 디스플레이 업황 둔화에서 국내 장비 기업들이 고전을 겪었던 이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요의 흐름을 계속 지켜봐야겠죠. 자, 두 번째로는 뭐가 있을까요? 이 필옵틱스의 매출 구조입니다. 이 필옵틱스의 매출 구조가 수주에서 납품, 공정 가동이라는 단계에 의존하기 때문에 이 장비 발주 타이밍이 부품 수급 문제가 생기면 실적이 크게 흔들릴 수가 있습니다. 이런 장비 산업의 특징이 납품이 일정하지 않으면 실적의 등락이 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장비의 특유의 변동성도 같이 체크하셔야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기술 변화 속도를 유심히 봐야 합니다. 이 디스플레이, 반도체, 배터리 등 이 산업들이 기술 혁신 속도가 점점 빨라지고 있죠. 새로운 공정 방식이나 이 대체 기술이 나올 경우 기존 장비가 빠르게 구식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 향후 마이크로 이 LED, 마이크로 OLED, flexible 디스플레이, foldable, rollable 디스플레이 또는 새로운 기판 기술 등이 상용화가 된다면 현재의 레이저 기반 장비 이 수요가 줄어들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지금 이 필옵틱스를 주목해야 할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요, 지금 디스플레이 산업, 특히 OLED 중심 구조가 재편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흐름은 단기 변동이 아니라 중장기 트렌드로 봐야 합니다. 스마트폰 중심에서 노트북, 태블릿, 모니터, TV, 자동차용 디스플레이까지 확대되고 있고 flexible, foldable, 자동차 내장 디스플레이 같은 이 신규 수요가 늘고 있습니다.
이 구조 안에서는 단 한 번의 단발 수혜가 아니라 이 반복되는 장비 수요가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이 필옵틱스는 단기 테마보다는 이 중장기 투자 관점으로 접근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이런 시기에는 중요한 건 대세가 아니라 대세의 뼈대를 보는 것입니다. 지금 이 기술의 기반과 다각화된 포트폴리오, 그리고 시장 흐름과의 정합성, 이 세 가지가 겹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리스크들을 항상 체크해 가시면서 대응을 해 나가시면 여러분들도 수익 챙겨 가실 수 있습니다. 결국엔 저희가 이렇게 열심히 공부하는 이유가 주식 때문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리스크가 있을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이 기업을 항상 지켜보면서 대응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빠르게 정보를 찾고 해석을 해서 빠른 판단을 하셔야만 여러분들의 이 소중한 자산을 지키면서 불려 나가실 수 있는 겁니다. 이 주식을 전문적으로 이 본업으로 삼지 않으신 분들은 아무래도 남들보다 이 정보나 이 자료를 늦게 접하시면 손해를 보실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냐면 이 주식은요, 이 수요와 공급, 바로 심리 싸움이잖아요. 기업의 실적도 정말 중요하지만 이 기대감이 꺾이면 실망 매물이 터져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시장에서 오래 살아남으시려면 매일 시장의 흐름을 확인하면서 주식시장을 보는 눈을 키워 나가셔야 합니다. 내가 이 종목 주주인데 그냥 손 놓고 있으시면 여러분들이 열심히 모은 자산 이거 밑빠진 독에 물 붓고 계시는 겁니다. 자, 시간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도 분명 계실 겁니다. 저도 공감은 합니다. 요즘 시간이 정말 빨리 가요. 일하고 집에 오면 하루가 다 끝나가고 집에 오면 또 집안일 하랴, 내일 출근하랴. 저도 그런 시절이 있어서 너무 공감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냉정하게 주식하시는 분이라면 최소한 이 시장의 흐름 정도는 계속 체크를 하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의 자산에 이 직결이 되는 부분이잖아요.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더 버시려고 이거 주식 하시는 거잖아요. 그쵸? 이 경쟁사회에서 이기려면 그만큼 남들보다 더 열심히 하셔야 되는 거 여러분들도 아시잖아요. 저는 이 주식이 본업이라서 일어나서 진짜 잠들 때까지 하루 종일 분석하고 있습니다. 매일 이 종목 분석방에 올려드리고 있고요. 시간이 없다는 건 어쩌면 여러분들이 회피하고 계신 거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가장 효율적인 이 해결책을 찾으면서 이 지혜로운 접근을 하시면 되잖아요. 그쵸? 여러분들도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나태함이 문제인 거잖아요. 나태함이. 아무튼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제가 뭐 돈 받는 거, 뭐 가입하는 거 일절 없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들어오셔서 제가 하루 종일 분석해서 정리한 요약본들 공부해 가시면서 최소 아 요즘 시장 흐름이 이렇구나 이 정도만이라도 체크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 이대리와 함께 가족같이 지내면서 주식 시장을 격파해 나가실 분들은 상단에 번호 띄우겠습니다.
010-4825-0472 이 번호로 이 대리에 이 숫자 2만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시면요, 이 대리를 이 실시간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가장 효율적인 이 해결책을 찾으면서 지혜로운 접근을 하시길 바라며 항상 제 구독자분들, 제 시청자분들 성투하시길 응원드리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바쁜 시간 내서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